봄비야, 봄비야, 좋은 아침. 봄비야, <laughs> 좋은 아침. 봄비야. 좋은 아침, 좋은 아침. 응? <laughs> 옳지? 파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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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닥. 어? 엄마의 파닥이지? 봄비야? 아, 예뻐. <laughs> 봄비야. 봄비야. 이제 옹알이도 잘해요. 아, 예쁘네? <laughs> 응? 예쁘네? 봄비야? 어. 응. 어, 그랬어. 응. 또 말해주세요. 또요. 응. 잘 잤어? <laughs> 잘 잤어? 어, 어, 응. 잘 잤어? 잘 잤어? 잘 잤어? 못 잤어? 잘 잤어? 못 잤어? 또 밤새도록 자면서 컸어? 응? 엄마는 몰라도 너는 또 자면서 밤새도록 열심히 열심히 컸어. 저 성장했어요 하는 거야. 오, <laughs> 오, 그렇구나. 아, 그랬구나. 우리 봄비가. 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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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아이, 신나, 아이, 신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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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아이, 신나. 아. <laughs> 예쁘게 잘도 웃지요. 눈에 아주 잠이 하나도 없네. 엄마는 자고 싶은데. 우와, 우리 애기 눈. 우와. <laughs> 화면 가득 차니까 더 귀엽다. 아, 너무 귀엽다, 너. 응, 귀여워.
봄비야, 안녕. 봄비 hi. 어이구, 우와, 하품 잘한다. 아, 어제 손가락 다쳤지? 이리 와, 봐보자. 아이고, 아야 아야 했지? 우리 봄비 처음으로 다쳤지? 응? <laughs> 머리도 꼬질꼬질. 응? 힘내 힘내. 옳지 옳지, 할 수 있어. 옳지. 아, 짜증나. 짜증나. 그래 그래 그래. 그래도 해야 돼, 해야 돼. 잘한다. 힘내 힘내. 왕코딱지 힘내 힘내 힘내. 할 수 있어요. 잘 잤어? 너가 하품하니까 엄마도 하품이 나오네. 안녕. 잘 잤니? 안녕. <laughs> 한 1시간 정도 잤네. 배고파? 배고픈 건가? 배고파? 배고픈 거 맞아? 근데 지금 한 3시간밖에 안 지났는데 배고파? 맛있습니까? 네?
우와, 분유 먹고 빵빵해. 배가 빵빵해. 웃어. 잘한다. <laughs> 잘한다, 아빠. Bombi 할아버지 잘해? <laughs> 잘 잤어? 잘 잤어? <laughs> 잘 잤어? 또 잘 잤어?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그러면 돼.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면은 효녀지.
보일 게 없는데.
귀여워.
할아버지 눈 봐라. 할아버지 눈 봐. 할아버지. 할아버지 눈 없지? 있지?
<laughs> 누구야? 할아버지야? 못난 할아버지야? 응? 괜찮아? 응? 놀러 갈까? 어이쿠. 어이쿠. 아, 딱 그걸 두 번 해본다. 놀러 가면 모기 물겠다. 그치? 곱슬머리가 누구야? 이 못난 놈이 누구야?
살살 만져.
이 못난 놈이 누구야?
<laughs>
김봄비에 김봄비, 이봄비 하지 말고. 김봄비 못생겼으니까. <laughs> 김봄비에 안 해?
귀여워.
할아버지, 할아버지는 힘들어도 웃고, 니는 자연스럽게 웃고. 눈 크게 뜨고 웃어. 억지로 웃어도 웃는 거야. 그지?
응? 그게 뭔 말이지?
얼마나 크걸란가. 좀 이따가 발버둥 쳐, 좀 이따 발버둥 치고.
아, 귀여워. 오늘 왜 이렇게, 지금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
왜 발버둥 쳐? 왜 발버둥을 쳤어? 누가?
<laughs>
우, 아, 우, 아, 우, 우, 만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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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시.
우와, 예쁘네. 응? 예쁘네, 아기야. 아니야, 다 먹었어. 아니야, 아니야. 봄비 이거 봐봐. 아유, 우는 모습. 에이, 누가 울어, 누가. 다 먹었잖아.